알리익스프레스 구매이벤트 골라 골라 67탄은 3개의 제품인데 첫 번째 제품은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며 과일을 갈아서 주스를 만들어주는 블렌더입니다. 쉽게 소형 믹서기라고 보면 됩니다. 박스를 열어보니 꽤 알차게 잘 준비되어 있었고요. 모터의 힘이 약해서 딱딱한 과일들은 주스를 만들기 힘들다고 댓글이 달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칼날을 자세히 보니 좀 작기는 하지만 날카롭기도 하고 이중날로 위아래 잘 배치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크면 클수록 좋지만 소형 제품인데다 휴대용으로 목적이 있는 제품이면 이 정도가 최선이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런데 무게감이 있어서 들고 다니면서 과일 갈아서 마시기에는 좀 불편해 보였고요. 사무실 같은 데 두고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사용해봤는데 딱딱한 과일, 즉 사과라고 해도 물을 가득 부어서 휴대 제품답게 마구 흔들면서 적절히 섞어주니깐 주스가 만들어지더라고요. 댓글에 사과 같은 건 갈리지 않는다고 한 이유는 아마도 물을 넣지 않았거나 흔들지 않고 고정시켜 둔 채로 작동시켜서 주스를 만들려고 했기 때문일 듯합니다. 내 경우에는 물을 가득 채워서 과일을 완전히 물에 잠기게 한 후 갈리는 과일의 상태를 확인하며 흔들어주니 과일 주스가 되었어요.
두 번째 제품은 휴대하고 다니며 사용할 수 있는 소형 오일펌프인데 이 제품은 박스부터 완전히 뜯어진 채로 배송되었고요. 제품도 여기저기 긁힌 흔적들이 남아있는 데다 무성의한 판매자의 제품 발송 포장 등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환불 요청하였습니다. 요즘 알리익스프레스의 반품과 환불 사유에 포장 상태에 대한 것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포장이 너무 엉망이면 사진 찍고 동영상 찍어서 환불 신청하면 거의 받아들여서 환불 처리해주더라고요. 다만 충분한 객관적 증거자료들이 첨부되어야 할 거고 사유란에 조금은 과장된 표현들을 넣는 것이 낫긴 하겠죠? 따로 설명서도 없는 듯하여 박스에 설명되어 있는 걸로 매뉴얼 대체용 사진으로 찍어보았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소형으로 책상에 고정시켜 사용할 수 있는 클램프 바이스입니다. 책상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편이라 가끔은 이런 바이스 하나쯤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저렴하게 판매되길래 저번에 하나 구입 후 추가로 하나 더 구매했어요.